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어수선한 세대를 살지만은 어제 우리는 조용하게 평화로운 가운데서 아무 일도 없는 듯 아무 일도 모르는 듯 주일을 거하게 성일로 지키게 하셨고 다시 한밤을 쉬고 이렇게 이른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찬송을 부르게 하시오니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도 많고 쌓여있는 근심도 많고 답답하고 괴로운 일도 많지만은 이만큼의 믿음을 주셔서 주 앞에 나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찬송을 부르며 시작하오니 하루 종일 찬송 우리가에 떠나지 않게 하시고 혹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되더라도 주 앞에 갈 때 찬송하며 갈 수 있게 숨질 때 되도록 찬송하며 주께 나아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우리의 날이 얼마인지 알 수 없지만은 함께 살고 찬송과 함께 살고 그 어느 시간 부르시더라도 조금도 주저없이 부끄러움 없이 주 앞에 설 수 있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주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복잡한 문제에 시달리오나 결코 우리 영혼이 피곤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의 은혜에 감사, 감격, 큰 위로를 얻고 그 힘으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원수를 이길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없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모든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또 모든 사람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밝은 미래를 바라보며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늘 기쁨 충만함이 있는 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과 함께 살지만은 결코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우리가 가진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업을 크게 도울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사오니 건강을 통해서 세상으로 기울지 않고 더 진실하게 더 거룩하고 온전하게 주의 뜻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이만큼의 지구와 총명을 주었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이 복잡한 문제에 부딪히고 있사온데 바른 판단력을 주시고 바른 추진하는 의지도 허락하소서. 믿음의 사람의 도리를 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가정들을 주셨습니다. 가정에 주신 자녀들이나 기업이 하나님 앞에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평화 사랑으로 충만한 가정이 되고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한평생 새벽 기도하는 그런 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함께 하시는 중에 이 나라가 복을 받고 이 민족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대통령에게 밝은 총명과 바른 판단력을 주셔서 그리고 지도력을 주시사 이제는 실수함이 없이 이 정국을 바로 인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지치지 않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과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모든 일선에 있는 분들에게 오늘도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기도합니다. 온 국민이 하나 되고 정직하고 부지런한 분 되게 하시며 잘살기를 서둘던가 땀 흘리지 않고 얻으려고 하는 생각을 다 버리시고 근면하고 정직한 성실한 백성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주의 교회가 교회된 귀한 본분을 다해서 이 민족을 바로 인도하고 배고픈 자를 먹이고 또한 억압된 자를 자유케 하는 큰 역사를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저 북령의 은총을 도와시사 가난과 억압에서 건져주시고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능히 감당하게 넉넉한 은사를 더하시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같이 계셔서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젊은이들이나 공부하는 자녀들, 유학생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 장래가 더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자와 슬픔을 당한 가정, 오직 주님의 위로만을 기고 있는 또한 주의 자녀들에게 큰 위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나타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생활이 복되게 하고 어디서 무엇 하든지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또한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사도행전 일 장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늘 십일 절부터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봉독하게 됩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서 올리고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오리라 하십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맞은 거리 둘이야 서서 다락방에 올라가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의 아들 시몬, 유다의 아들 가룟 유다 거기 있었어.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하늘을 쳐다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갈릴리에서 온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사명을 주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거룩한 사역의 연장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 다른 차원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동안에는 육신으로 오셔서 역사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면서 사역이 이루어지만은 이제부터는 영으로 오셔서 말씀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기를 복음서를 예수행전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을 성령행이라고 합니다. 성령행전, 성령을 통해서 더 효과적으로 더 크게 구원의 역사가 예수 구스의 구원 사역이 계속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간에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일이 있고 승천하실 때에 주신 약속대로 쳐다보지 마라. 그리고 너희들은 본대로 오리라 하는 말씀을 듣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서둘러 재림까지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구원의 역사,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더 넓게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더 크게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합니다. 또 십육 장에서는 말씀합니다. 내가 하는 것보다는 더 큰 일을 하리라. 더 많은 일을 하리라. 또 그런 시간으로 그 공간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더 많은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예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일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신 그 말씀을 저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모름지기 마가의 다락방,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성찬 예식을 행하시던 그, 그 집으로 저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그 지금도 그 건물이 있는데 여기에 백이십 명이 있었다는데 하고 보니까 백이십 명 들어가기엔 좀 빡빡하겠더라고요. 옛날에 아주 지은 집 여러 번 보수했겠지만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그 전설을 가진 집이 지금도 있다. 그런데 여기에 사람들이 모였다. 예? 저의 유는 다락에 올라가니 그랬어요. 다락방에 올라갔다. 다락이라 우리나라의 다락이라는 건 좀 작은 방이지만은 여기 다 이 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락방에 모였다. 그리고 여기 특별히 재미있는 말씀은 안식일에 알맞은 자 하는 말이 좀 인상적입니다. 안식일에 알맞은 거리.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안식일이 되면 이 사람들이 정말 어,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거든요. 그 많은 게 너무 많아요. 그러나 안식일에도 걸어 다닐 수밖에 없잖아요. 걷긴 걸어가는데 가만히 앉아 있을 수는 없고, 그 얼마까지 걸어야 되나? 그런 문제가 되죠. 그래서 저들은 만일에 부득이 바늘을 뜬다면 몇 바늘까지 뜰 수 있을까? 또 뭘 들고 간다면 무엇까지 들고 갈 수 있을까? 이래서 혹 안전방이가 지팡이를 가지고 가는 거, 그건 들고 다녀도 그거는, 그거는 죄가 안 되고, 그러나 건강한 사람이 지팡이를 들고 다니면, 막대기를 들고 다니면 그것도 안식일 범하는 것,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게 되는데, 안식일에 알맞은 거리라는 것 성경에 없지요. 걷긴 좀 걸어야 하는데 몇 발자국을 걸어야 되나. 요새 뭐 만보 걷기 운동합니다만 <laughs> 도대체 몇, 몇 보를 걸어야 되나, 몇 분간은 걸어도 되나, 이걸 생각을 한 거죠. 참, 그, 참 그 의도는 깊이 이해할 만합니다. 어떻게 안식일을 지켜야 할까 하다가 그 생각한 게 뭐냐면은 예루살렘 뜰을, 예루살렘 성, 저 성전, 성전 뜰을 밖으로, 외곽으로 멀리로 빙 도는, 도는 그것이 이천 규빗이에요. 그 거리를 잰 겁니다. 그것을 이렇게 펴놓으면 안식일에 알맞은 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천 규빗. 이렇게 되면은 한 반 마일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오리가 못 됩니다. 한 삼 리 정도 됩니다. 그런 정도의 거리입니다. 걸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아, 그저 한 이십 분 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예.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 가면 그런 정도의 거리. 요거까지는 안식일에 가도 된다. 근데 그 이상 가면 그건 일한 것이 되니까 안식일 범하는 것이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이 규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그들이 얼마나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는가, 그걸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안식일에 알맞은 거리. 예루살렘에 가보면 감람산에서 성, 그 마가의 다락방까지 그 거리가 그만큼 돼요. 천천히 걸어가면 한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더라고요. 그런 거리가 있어요. 이 안식일에 알맞은 거리. 그 이상은 안 된대요. 그래서 저들은 그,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했고요. 아마 이래저래 사람이 많이 모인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대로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를 뺀 열한 제자가 여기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어, 십사 보면 여자들과 그랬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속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자들, 예수님의 생애에 있어서 소중한 분들입니다. 예수님의 일행에 예루살렘에 유숙할 때마다 그 비용을 댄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분명히 이분들이 그 돈을 댔다고 했습니다. 비용을 댔고요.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 또 살로메, 이런 사람들 다 이거 속합니다. 비록 공식적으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는 아니지만은 그들 못지않게 예수님을 성실하게 삼 년 동안 따라다니고 시중을 한 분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여기에 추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과 그 다음에 눈여겨보아야 될 분이 바로 여분입니다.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 아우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 자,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그야말로 숨겨진 인물이었습니다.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뭐 한 번, 두 번 정도 예수님을 찾아 방문한 것 같은 그런 기-, 기록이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의 마리아의 존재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한 다음에는 마리아의 위치가 아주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금에 있었죠. 예수님을 사랑하던 분들이 인간적인 정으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마리아 숭배사 조금씩 싹을 트게 됩니다. 그 마리아가 소중한 분이 됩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을 보고 싶을 때, 자, 누구를 보겠습니까? 마리아와 그 형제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들도 열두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오순절 성령 다음부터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속에 형제끼입니다. 특별히 야고보, 예루살렘 공회의 회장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모름지기 친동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살아생전에는 예수를 따라다니고 많이 그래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열두 제자 중에 하나는 아닙니다. 그런데 형제 야고보가 오늘 이 자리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소한 인물이 됩니다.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일감독이 되고, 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단독으로 야고보를 만나서 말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단독으로 나타나서 야고보에게 보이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번 생각해야 될 깊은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형제들, 어머니, 가족들을 사게 됐어요. 소중히 여기게 됐고요. 저들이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 시골에서 늘 하는 말씀 있죠. 뭐 이 요새 도시 사람에게는 안 통하는 격언입니다.
아내가 귀하면 처갓집 말뚝 보고 절한다. 처갓집 말뚝을 보았어야지. 그런데 사실로 옛날에는 그 마당, 시골에 마당이 있고 마당 한 구석에 그게 소가 뭐 이렇게 소를 이렇게 어, 거기에 매놨죠. 그 소를 맨 말뚝이죠. 소를 맨 말뚝이. 그게 그 집에 들어갈 때 맨 먼저 볼 수 있는 거예요. 마당 한 구석에 있는 건데 그것도 소중하다 그 말이에요. 아내가 귀하고 보면 처갓집 식구가 다 소중하고 또 그뿐입니까? 처갓집 말뚝도 소중하대요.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분들은 예수님의 그리워예요. 마음으로 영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요. 볼 수 있는 지금 가장 닮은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예요. 예수님을 제일 잘 아는 마리아 같은 그 예수님을 알고 예수에 대해서 보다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 많은 이야기를 알고 있는 사람, 예수님과 많이 만난 사람, 아니 예수님을 많이 닮은 사람, 그분을 높였던 것이죠. 이것 또한 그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말로 신앙의 사람들은 말이에요, 이 교회가 소중해요. 십자가를 쳐다보기만 해도 소중하고요. 멀리 차 타고 가다가도 이 종탑이 이렇게 보이면 마음이 경건해집니다. 기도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종탑은 어디까지나 물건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 의미가 있죠. 예수님을 사는 사람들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야고보와 이분들을 그 제자들 속에 모였어요. 그래서 이 숨은 제자들, 정신실하게 따라다니던 사람 백이십 명이나 모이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마지막으로 성찬식을 하시던 모여서 저들은 기도하게 됐다. 성경은 없습니다만 상상을 해보세요. 아마도 베드로가 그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 장까지 있는 그 마지막으로 성, 마지막 말씀하시던 그 이야기를 그들에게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여기 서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성찬식을 하셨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안 했을 것입니까? 그런 거로 이 마가의 다락방은 거룩한 곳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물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던 그곳은 소중한 곳이 돼요. 예수님을 사랑하던 분들이 그리로 모였지. 예수님을 극진히 그리워하는 분들이 모여서 거기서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에 대해서 명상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자, 오늘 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은 맨 마지막에 보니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이라. 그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무엇을 주실 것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기다립니다. 이 기다리는 마음, 기다림에 조함이 없어야 됩니다. 이 기다림이 무려 열흘 동안이나 기다린 겁니다. 그 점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참 믿음은 기다리는 믿음이요, 확실한 것을 기다리고 그러면서 동시에 기다림에 피곤이 없습니다. 기다림가 행복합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하신 부대로 저들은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그들은 안도 할 것도 없고 초조함도 없습니다. 기다리는 그 마음 자체가 저들은 신앙이요, 기쁨이요, 행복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라 그랬어요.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잘 연구해 보면 아주 전문으로 연구한 그런 학자들의 기록에 보면 그래요. 사도행전 어딜 보아도 성령의 임함을 직접 해서 기도한 흔적은 없다 그랬어요. 충만을 위해 기도한 흔적 없다 그랬어요. 성령 주세요. 기도 제목이 아니에요. 성령 충만해 주세요. 그런 기도가 사도행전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기도했냐? 기다렸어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니까 성령. 예? 전혀 기도에 힘썼어요. 여기 보면 전혀 기도에 없다는 마음을 같이 하여. 그건 개인적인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뭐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누구 병 낫게 해주세요. 누구 잘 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제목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룩한 역사가 오늘 여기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의 나라와 그 의, 특별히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어요. 오직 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즉 다시 말하면 개인적인 욕망이나 소원을 다 버리고 오직 주의 뜻을 위하여 기도했다 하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이 사도행전 계속에 공부하면 나옵니다만은 충만함이 언제 있느냐 하면 적극적으로 핍박이 있을 때 핍박을 피하지 않고 믿음으로 핍박을 향해서 정면적으로 나아갈 때 바로 그 현장에 충만함이 있고요. 또 성경을 자세히 읽으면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사도행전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비급해지지 않고 담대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땅이 진동하며 저들이 성령이 충만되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주 거기에 미묘한 것이 있어요. 충만 자체를 구한 게 아니에요. 미안합니다만은 우리 가끔 우리의 기도는 그럴 때가 많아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다가 말이 조금 줄어들어 가지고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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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더라고요. 제가 제가 아는 목사님 그렇게 기도해요. 충만 충만 충만. 아, 그래서 내가 아니 그 무슨 충만이요? 아, 이거 성령 충만이지요. 그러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는데 이 문제는 충만만 구하고 있어요. 그래 충만해서 뭘 하자는 게요. 그래 어떤 분이 그랬다고 그래요. 하도 밤새껏 철야 기도하는데 계속 손을 들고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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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래요. 그래서 저희 제 장모님이 옆에서 같이 기도하다가 아 이거 좀 너무 너무 시끄럽게 기도하고 도대체 그래서 물어봤대요. 무슨 충만입니까? 그래가 성령 충만이죠. 그래 충만해서 뭘 할 거요? 아 그래야 장사가 잘 되죠. 그러더래요. 보세요. 우리가 충만, so what? 충만해서 뭘 하겠다는 거죠 도대체가. 무엇을 위한 충만이요? 근심 걱정 없이 잘 되고 뭐 가정이 다 잘 되고 뭐 그런 얘기입니까? 충만의 목적이 뭐예요? 그러나 이건 분명히 말해요. 충만 자체를 구해서 충만 없어요. 그게 아니고 문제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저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그때 충만이 오는 거예요. 그걸 갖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그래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전적으로. 예, 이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는 말이 전혀라는 말을 이게 금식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 같습니다. 모든 일 다 버리고 그대로 모여서 열흘 동안 계속해서 기도하는 전혀 힘쓰니라. 그런데 그들의 제목은 사사로운 것이 아니었어요. 세속적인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 같이 하여 약속하신 것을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기도였어요. 주의 뜻을 기다린. 그리고 전혀 집중적으로 여기에 힘썼어요. 그런데 백이십 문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큰 기적을 보게 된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